To protect newborns from other hyenas.
But they also can eat scorpion and centipede. Tough back. Yeah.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잡지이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잡지는 이제
올챙이 같이 생겼다. 아니지? 올챙이 같이 생긴 게 아니라 올챙인데요?
나뭇잎 도마뱀 붙이, 다이아몬드 방울뱀, 대벌레, 석죽 애기 눕, 물결 자나방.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내셔널지오그래픽 잡지 소개해드리면서 공구로 진행하려고 영상 꼈어요. 냇지오 같은 경우는 제 채널에서 정말 다양한 영상들을 통해서 소개 많이 해드렸는데요. 오늘도 내용이 엄청 바뀐 거는 없는데 다만 가격이 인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그냥 기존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린다기보다는 안내사항을 한 번 더 영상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 키게 되었고요. 냇지오 같은 경우는 워낙 미국에서는 어려서부터 많은 친구들이 보면서 성장을 해요. 저도 그랬고, 그리고 요번에 미국 갔을 때도 워낙 여기저기 <laughs> 서점을 가든 도서관을 가든 뭐 워낙 많이 이제 비치가 되어 있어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잡지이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잡지는 나름의 라인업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 냇지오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노란색 윈도우이고요. 이거가 이제 뭐 영문판이고 이거는 한글판. 그래서 이렇게 함께 보면 이제 아이들이 뭐 우리들이야 뭐 재미삼아 볼 수 있겠지만 우리 아이들은 조금 학습적으로 다가가고 싶을 때 이렇게 두 언어를 동시에 볼 수 있게끔 같이 구독해서 보시기를 장려드렸는데 어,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이들이 엄마가 먼저 이렇게 집에서 보고 있으면 펄럭펄럭 보고 있으면 워낙 사진이 워낙 훌륭해서 내 아이들도 엄마랑 같이 사진을 보면서 어, 이러쿵저러쿵 대화 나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구성을 좀 다양하게 만들었어요. 이제 그거에 따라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제 얘는 이제 냇지오 영문판, 한글판이잖아요. 이제 얘를 냇지오 매거진 한영 세트라고 이제 이름을 지으셨더라고요. 일 년 구독권 또는 이 년 구독권으로 가지고 가실 수가 있어요. 이 냇지오는 프로모션이긴 하지만 뭔가 엄청난 파격적인 가격 할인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번 프로모션 통해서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께 추가 옵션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거진 활용 가이드나 좀 다양한 자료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추가 구성이 더 좀 더 풍부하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구성으로는 이제 패밀리 세트로 만든 게 있어요. 냇지오 한글판 그리고 키즈 한글판으로 함께 묶은 세트 상품이에요. 내셔널 지오그래픽 키즈가 있는데요. 이거 역시 이렇게 영문판이 있고요. 한글판이 있습니다. 냇지오 잡지를 보고 싶은데 한글판으로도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구성 만들었고요. 각 구성에 따르는 사은품은 제가 아래 기재해 놨어요. 그리고 하나씩 영상 뒷부분에 어떤 것들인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키즈 한영 세트로 만든 게 있는데요. 한글 버전, 그다음에 영어 버전. 한글 버전이 훨씬 더 종이도 두껍고 조금 더 고퀄인 같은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 만져보시면 한글판은 더 쨍쨍하고 영문판은 조금 더 흐물거리는 일 년 구독, 이 년 구독, 삼 년 구독까지 옵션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냇지오 리틀 키즈 세트가 있습니다. 한글판 키즈랑 리틀 키즈 영문판이 함께 있어요. 이 내용이 겹치는다기보다는 그냥 조금 더 쉬운 버전의 영문판과 초등학생 친구들이 보면 좋은 키즈를 함께 묶어놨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거는 리틀 키즈이고요. 이건 키즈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현저히 차이가 나고요. 리틀 키즈는 뭐 일반 또는 키즈 대비 굉장히 얇고요. 정말 어린 친구들이 어, 흥미있게 하지만 너무 지루하지 않게 볼 수 있을 정도의 양이고요. 한 페이지 수로 보면 한 이십삼 쪽 정도 됩니다. 이거는 격달로 출간이 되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플래시카드가 함께 동봉되어 와요. 저희는 이런 식으로 플래시카드 담는 통을 만들어서 이렇게 담아서 네, 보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 때마다 아이랑 이제 활동하고 그 다음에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여기다 동봉하고 그러면서 종종 이제 막 플래시카드 게임도 하고 remind 차원으로 동물 이름도 말해보고 거기 퀴즈도 있으니까 그런 거 가지고 fun fact나 이런 것도 확인하고 좀 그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글씨도 굉장히 좀 듬성듬성 있고 크고 네네 유치부 친구들이 많이 구독해서 보는 잡지라고 알고 있어요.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도 사실은 리틀 키즈 읽어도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영어 자체도 그렇고 사실 다루는 내용이 워낙 어쨌든 논픽션이다 보니까 그래서 리틀 키즈랑 키즈를 함께 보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세트로 설명을 해드렸고요. 각각 개별로도 구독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한글판만 원하시면 한글판, 영문판만을 원하신다 그러면 영문판만 이제 구독이 가능하시고요. 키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한글판 또는 이런 식으로 영문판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냇지오는 뭔가 학습을 할 때 좀 레퍼런스 차원으로 좀 자주 꺼내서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이게 조금 어, 시간이 지나면 좀 권수가 쌓이기는 하는데 이게 뭔가 새로운 거를 만났잖아요. 예를 들어 저희는 미국에 가서 이제 박쥐에 대해서 좀 배우고 왔어요. 저 키워주셨던 할머니께서 박쥐 그런 수업을 이제 손녀들을 위해서 이제 신청을 해서 가족이 다 같이 또 우르르 갔던 거죠.
Their favorite are around here are things like potato bugs and grasshoppers. They eat crickets, big beetles, including cockroaches, but they also can eat scorpion and centipede. Tough fact, yeah.
와.
이거는 저는 사실 첫째랑도 같이 들었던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수업 듣고 좀 기다렸다가 박쥐 이렇게 날아가는 것까지 보면서 좀 귀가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박쥐 보고 나서 때마침 넷지오에 나왔던 내용이 박쥐에 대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도서관 가가지고 빌려다가 보기도 했습니다. 이번 구성에 추가로 좀 제공되는 부가 자료 중에 제 마음을 사로잡은 게 있는데요. 이번에 냇지오 키즈예요. 키즈의 그런 메인 기사 있죠. 음원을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다소 긴 문장이어서 직접 읽어주기 힘드신 분들께 희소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받아본 건 네 가지가 들어있더라고요. 한번 샘플로 들려드릴게요.
Sibling smackdown. Hyena cubs are raised by their moms, males are not involved in parenting at all. Even before the cubs are born, the mom is on duty. To protect newborns from other hyenas, a pregnant hyena finds an underground den to give birth in, usually to twins. She'll attack any animal that comes close, but she doesn't protect the cubs from each other.
냇지오 키즈에 이렇게 좋은 자료가 함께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도 공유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프로모션에 이제 제공해드리는 사은품, 그 선물들이 있잖아요. 이제 걔네들이 또 각각의 그 옵션에 따라서 달라요. 굵직굵직하게 마음에 드는 거 세 가지만 어떤 건지 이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메모지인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포스트잇도 있고요. 이렇게 메모할 수 있는 게 있고요. 이렇게 냇지오 로고가 새겨있는 수첩도 있고요. 이렇게 펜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로고가 함께 있어요. 아, 펜은 아니고요. 펜서? 네, 네, 연필인데 뭐 깎지 않고 이제 계속 영원히 쓸 수 있는 그런 펜서? <laughs> 연필이 있어요. 같이 증정해 드리는데 저희 아들이 되게 좋아해요. 학용품에 조금 꽂혀 있는 애라 넷지 이런 거에 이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이게 조금 무겁기는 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부가 자료도 함께 제공을 해주세요. 잡지 받으시고 학습적으로 접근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플래시카드도 제공을 해드리니까요. 이런 것도 활용하시면 아이들이랑 재밌게 활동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자료들은 이메일 통해서 받으실 수 있어요. 프로모션 구매 링크 통해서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다 아마 클릭이 되어 있을 거예요. unclick을 해서 구매를 원하지 않는 거를 삭제를 하셔서 원하시는 옵션, 원하시는 상품만 선택해서 결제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모든 넷지오의 매거진은 십일월 호부터 제공이 될 예정인데요. 그 시작하는 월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그거는 카카오 채널 링크 아래 걸어놨어요. 거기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잡지는 일반 우편으로 배송이 돼요. 그래서 우체통에 보통 이렇게 꼽혀 있으실 거예요. 문 앞에 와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키즈 매거진은 이제 뭐 열두 회가 나가는 것이 아니고 십 회만 이제 나갑니다. 중간에 유월, 칠월이 합본으로 나가고요. 십이월, 일월이 합본으로 나가요. 일 년을 구독을 하더라도 열두 권이 아니라 열 권이 나간다는 거 어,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리틀 키즈 매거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격달로 나가요. 총 일 년에 여섯 권이 나가게 돼요. 홀수달만 발행이 됩니다. 그리고 활용 가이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부가자료 있죠. 그거는 다음 달부터는 매월 십삼 일에서 십칠 일 사이에 뭐 이메일로 발송이 되니까요. 어, 만약에 못 받으셨다 하시면 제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요청하시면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들을 할 때 냇지오를 꼭 함께 해서 아이들에게 노출을 하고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도 그렇게 좀 자주 봤던 잡지이고 좀 미국 문화 안에서는 좀 많이들 보면서 성장하는 것 같아요. 다양한 책들 통해서 이 냇지오를 되게 좋아하는 그런 인물들이 좀 많이 묘사가 돼요. 그러니까 실제 그런 사람들이 꽤 있다는 거겠죠? 네. <laughs> 학습적으로도 좋고 아이들이 다채롭게 다양하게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길 바랬기 때문에 이런 잡지, 특히 냇지오 잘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영문판 같은 경우는 어른용 있잖아요. 일반, 일반용은 어, 기본적으로 국제고나 뭐 외고나 그리고 수능 영어 할 때 지문들 읽어야 될 때 좀 많이 읽어야 되잖아요. 어떤 좀 볼륨감 있는 책을 읽기가 좀 시간도 부족하고 어려울 것 같다 한데 뭔가 딱히 읽을 만한 게 없다 하시는 분들께 이 냇지오, 네, 일반 냇지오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네, 기사 어, 조금 호흡이 긴 기사도 있고 짧은 기사도 있는데 그런 호흡이 있는 기사들을 자꾸 읽어나가는, 뭔가를 계속 읽어야 되거든요. 그것도 연습이 필요한데 그래서 정말 책 읽을 시간이 없다 그러면 이런 냇지오 잡지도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나 걔 궁금해.
얘 좋아하네. 얘요?
어.
얘는 붉은 점 과부거미.
과부거미래.
얘 독 많아요.
Black widow다.
얘, 얘, 얘 독 있어요, 독.
한번 봐보자. 얘 black widow다. Black widow.
Spider.
Black widow spider. 이 거미에게 물리면 위험할 수 있다 없다?
있다.
헉, 너 말대로 물린 사람에게는 사십 분 이내에 열, 현기증, 복통, 경직 같은 증상이 나타나요.
열.
물린 후 회복하는 데까지 약 삼 개월 걸린대. 오, 진짜
오. 이 그래 보여요. 왜냐면 이렇게 나, 나 독 있어! 라고 표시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야.
자기 등으로.
그래. Albatross.
Albatross.
발음 이거 맞는지 모르겠다.
Desert.
Hey Google, Volume seven. How do you spell albatross?
Albatross is spelled A L B A T R O
맞네.
Albatross.
S S.
Albatross. Thank you.
Albatross.
Desert.
Desert.
Glacier.
Glacier.
자, 여기서 모르는 거.
Ice.
Albatross.
Albatross.
얘가 아까 걔잖아. Albatross.
예.
응, 알바, 알바트라스, 알바트라스, Desert,
Albatross. 한국말도 albatross. 음. Albatross. Desert. 한 번만 쭉 읽어주고 찾자. 시작.
Albatross, desert, glacier, ice, krill, polar, research, research, seal, whales, wind.
Research 다시. 음흠. 좋았어. 오. Whales.
이거 찾았죠?
Albatross가 있네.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Albatross. 알바 같아, 알바. 알바생 알바.
네. <laughs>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Albatross. 음.
알바. 길어가지고 잘 보일 줄 알아.
나도 albatross. Ross. 아! Found it. 오케이. 진짜 길어. Yep, you got it. Albatross. 그죠?
완전 길어.
어, albatross. Good job.
알바트로스.
똑같아. 안 해도 돼.
또 할래.
시간 지나서.
엄마가 막 이거 하자.
뭐.
이거 무슨 뜻인지 알아야지.
뒤죽박죽 수상시장.
되게 생뚱맞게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셔츠도 왠지 이상한데요.
응, 여기 있다. 야, 쇼츠 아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십사 번.
그러니까 여기다가 십사 쓰는 거지.
음흠.
응.
이거 보니까 또 태국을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태국이에요?
응, 태국.
아, 읽어놓고서 까먹었어.
뭐야. 태국의 담는사두악 수상시장이래. 담는사두악 수상시장.
올챙이 같이 생겼다.
Snorkeling with them, tons of fun. 얘 다음에
올챙이 같이 생겼다. 아니지? 올챙이 같이 생긴 게 아니라 올챙인데요? 꼬리만 봐도 난 알겠다, 야야.
그러니까 너 코 괜찮아?
네.
우와.
우와. 이거 궁금해요.
음, 이거 어, 이게 뭐야?
이거 주세요. 보트.
진짜? 저 서클 뭐야?
보트에서 그 뭐지? 물고기 잡는 거예요. 물고기 지금 딱 봐도 여기에 둥글게 써져 있잖아요. 이게 네트가 지금 물속에 들어간 거잖아요. 우와, 곰, 곰돌이가 있는 곳 같다. 우와, 이거 나도 이거 climb 할 수 있는데. 나 당, 암벽타기 잘하는데.
음, 음,
미국에서 엄청 많이 해봤는데. 그 뭐지? Uncle 제리랑 소피아랑 같이 암벽타기를 하러 갔는데.
음, 음. Uncle 마이클이겠지.
에? Uncle 마이클.
음.
소피랑 애들라인이랑
근데 네, 그리고 페니도. 얘는 뭐지?
hug, hug.
Pig인데? Hog.
응.
살짝 이상하다. 얘 지금 지능을 찍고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뭐라고 써있어?
에이아이.
우리 요즘에 아주 핫한
에이아이.
아, 이 에이아이 때문에 정말 공부할 게 너무 많아.
아, 무서워. 뭘 하고 있는 거지? 이건 딱 봐도
Sperm whales가 한국어로 뭐라고 하더라?
엄마, 대왕고래가 비행기 세 개, 세 대 정도는 넘게 들어간대요.
아, 진짜?
향유고래.
잠깐, sperm, 이게 뭐라고 써있어? Sperm whales 맞는데? Sperm whales가 뭐 향유고래.
향.
옛날에 우리 책이 향유고래 관련으로 읽은 적 있는데. 여기만 잠깐 읽어보자. 민서 고래 좋아하잖아. 이천이십 년 오월 프라투샤 샤르마는 미국 매사추세츠 공학대학교 엠아이티의 연구 모임을 앞둔 패턴 찾아내는 것을 목표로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있었다. 나뭇잎 여치. 이게 나뭇잎 여치야?
네.
왜? 어떻게 알아?
여기가 얼굴?
나뭇잎 도마뱀 붙이, 다이아몬드 방울뱀, 대벌레, 석죽 애기 누, 물결 자나방, 흉아, 실배장어.
제가 낙을, 낙이, 여기 다리 또 있잖아요.
응.
다리가 여기는 매끈하잖아요.
응. 응.
근데 여기는 오돌토돌해요. 그거 보고 알았어요.
응. 어, 음.
와, 귀엽다.
저것도 다 배울 텐데.
화석이다.
음. 뼈, 없는 뼈 제작하기. 세계의 초콜릿 건축물이래. 어, 이게 뭐야?
피사의 사탑 아니에요?
맞아요.
왜냐면 이게 탄탄하게 탄탄한데 살짝 기울어져 있잖아요.
맞아요. 이걸 초콜릿으로 만들었나 봐. 세계 유명 건축물을 본따 만든 맛있는 건축물을 만나보세요.
맛있네.
어, 초콜릿으로 만드는 거야, 지금.
어, 얘도 성 바실리 대성당.
아까 얘 뭔데? 응.
어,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대?
화이트 초콜릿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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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가까운 녀석의 훈련 유신이 너무 좋은데 별다리 제가 아니 너무 동이 진화한다는 증거합니다.
아기상어 이런 애들을 찾는 건가 봐. 의상을 찾아보세요.
방에
열다섯 개. 할로윈이었어갖고.
한번 쳐봐.
여기 있어요, 매직펜.
두더지잖아요, 딱 봐도.
어, 그러네. 새우, 민서 새우 찾아보자, 새우.
그거 말고 일단 이거 먼저 다 찾는 게 어떨까요?
아, 그래? 근데 엄마는 애기, 애기 아르마딜로가 뭔지 몰라.
마귀상어, 상어. 마귀상어 먼저 찾자, 마귀.
마귀상어, 상어처럼 생긴 애를 찾아보자, 상어. 얘가 아르, 아르마딜로네. 애기 아르마딜로.
네, 디 아르마딜로.
어. <laughs> 우리 마귀상어만 찾으면 돼? 마귀상어.
어떻게 이렇게 가자.
뭔가 pointy한 걸 찾으면 될 것 같아.
A goblin shark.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냇지오 잡지 프로모션 진행해 보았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